귀, 귀?
귀.
그럼 코는? 코. 코. 웨이!
빵.
빵? 방, 발? 아, 발. 발. 손? 오, 손. 또. 또 어떤 거? 입. 입? 이마. 이마. 눈썹. 그건 머리인데. 그렇지, 그게 눈썹이지. 그 머리인데. 그게 머리인데. 눈, 눈썹. 하트. 하트. 발.
아빠 발?
응.
음. 희찬이 발은 어디 있어?
고.
희찬이 발은 어디 있어? 코? 이건 코야. 그럼 코딱지는 어디 있어? 아빠 엉덩이는 어디 있어, 그러면? 엉덩이? 엉덩이? 예? 아빠 발? 아빠 코는 어디 있어, 그러면? <laughs> 아빠 엉덩이?